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아이폰12 미국이나 일본 같은 1차 출시국들에서는 지난 금요일부터 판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떤 점들 달라졌는지, 어떤 걸 구매해야 되는지 제가 정해드릴게요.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 우리나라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나온 모델이 4가지가 있는데 이 4가지를 다 지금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미니랑 맥스는 11월에 다시 또 나옵니다. 12 그리고 12 프로 두 개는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요것만 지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11과 12로 오면서 뭐가 달라졌냐? 5G가 가능한 거, 디자인이 달라졌죠. 깻잎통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기존의 아이패드 프로는 아이패드 에어와 디자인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세라믹과 유리를 섞은 새로운 세라믹 쉴드라는 소재가 들어갔습니다. 세라믹 자체가 투명한 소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동안은 이 글래스에다가 쓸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런 소재를 새로 이제 개발을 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4배 더 낙하 테스트에서 강해졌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깨졌을 때 더 비싸지는 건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애플이니까. 5.4인치, 6.1인치, 6.1인치, 6.7인치, 그러니까 소, 중, 중, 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 중은 일반, 그리고 중, 대는 프로. 일반과 프로. 자, 같은 점 AP가 A14, A14 바이오닉 칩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OLED가 들어가는 것도 동일한데요. 다만 최대 밝기가 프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800, 그리고 HDR식 1200이고요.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625니트, HDR식 1200니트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 동일합니다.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에 수심 6m에서 30분까지 버틸 수 있는 것도 다 동일합니다. 예전처럼 뭐 LCD나 OLED냐 이런 걸로 뭐 프로를 사야 되는지 일반을 사야 되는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다른 점들도 꽤 많습니다. 자, 일반과 프로 다른 점 설명드릴게요. 자, 일반과 프로 소재와 색상이 다릅니다. 일단 일반 모델 같은 경우 일단 컬러풀합니다. 컬러가 5가지가 나와요. 화이트, 블랙, 블루, 그린, 프로덕트 레드 이렇게 나오고요. 이번 프로덕트 레드는 에이즈가 아니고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사용이 된다는 게 좀 달라졌네요. 화이트가 약간 미색 같은 그런 화이트고요. 블랙도 살짝 물이 빠져있는 그런 블랙으로 보입니다. 프로의 블루보다는 조금 더 색이 밝아요. 그린은 저번에 이제 아이패드 에어에서도 선보였던 그 그린인데요. 메로나 색깔이다. 레드는 또 더 맑은 레드예요. 일반이 좀 알록달록한 느낌이었다면 프로는 약간 중후하고 세련된 느낌입니다. 자, 컬러는 그래파이트, 실버, 골드, Pacific Blue가 있는데요. 이 그래파이트가 무슨 색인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스페이스 그레이랑 뭐가 차이 나냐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니까 둘 다 진한 회색인 건 맞아요. 근데 웜 톤이냐 쿨 톤이냐 약간 요 차이가 있습니다. 자, 워치에서 그래파이트 색깔을 보신 분들은 약간 차이가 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 그래파이트랑 스페이스 그레이랑 똑같다고 하는 건 바로 뭐냐? 여러분, 이게 무슨 색입니까? 설마 이걸 빨간 립스틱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 안 계신 거죠? 이 세 가지 레드가 다르듯이 저는 이 찐 회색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설마 애플이 똑같은 색에다가 이름만 바꿔가지고 팔고 뭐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
설마? 골드도 컬러가 달라졌습니다. 애플은 매번 골드라고 하지만 골드의 색깔 느낌이 조금씩 다른데요. 막 황금색 골드일 때도 있었고 약간 핑크기가 도는 골드일 때도 있었는데 이번엔 약간 화이트 밝은 느낌의 그런 골드예요. 이 골드 주얼리가 있잖아요. 근데 이 골드 주얼리도 골드 색깔을 약간씩 다르게 뽑는단 말이죠. 근데 애플도 그 유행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컬러 트렌드를 정말 잘 따라간다? 혹은 잘 만들어낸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퍼시픽 블루는 쨍한 파랑은 아니고 되게 은은한 블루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고래 색깔, 고래 등 색깔 같은 블루다. <laughs> 설명하려고 애를 쓴다. 컬러 설명하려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다른 거, 일반은 카메라가 두 개예요. 광각, 초광각. 그리고 프로는 카메라가 망원까지 포함돼서 세 개입니다. 프로 안에서도 12 프로와 그냥 12 프로 맥스, 요거는 또 카메라가 좀 달라요. 이거는 이따가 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램이 일반은 4GB, 그리고 프로는 6GB라는 썰이 있어요. 아, 램 좀 알려주라고. <laughs> 왜 내가 내 돈 주고 사는데 스펙도 모르고 사야 되냐고요. 일반에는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가지 않고요. 프로에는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갑니다. 이 라이다 스캐너로 인해서 저조도에서 초점을 좀 더 빨리 잡는다든지 저조도가 좀 더 개선이 된다든지 이런 효과가 있어요. 이 라이다 스캐너가 뭐냐면 적외선을 쏴줘서 그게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해서 거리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공간 인식을 훨씬 더 잘하기 때문에 이걸로 뭐 AR이나 이런 걸 쓰는 거에도 물론 좋겠지만 인물 모드 같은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프로 라인 안에서도 카메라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프로와 프로 맥스가 사이즈 차이만 있었는데 이제는 사이즈 차이뿐 아니고 이렇게 아예 카메라 스펙까지 차이를 뒀습니다. 그리고 맥스에는 센서 shift 흔들림 보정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일반 프로도 OIS가 들어가기 때문에 손떨림 방지가 되지만 프로 맥스는 거기다 이제 센서까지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손떨림 방지가 훨씬 더 잘 되겠죠. 일반은 애플 ProRAW 방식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사진 찍을 때. 프로는 지원을 하고요. 일반은 돌비 비전 방식으로 HDR을 촬영할 때 60프레임 지원하지 않고요. 프로는 지원합니다. 일반은 야간 인물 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좀 다른데요. 이거는 일반과 프로의 차이가 아니라 사이즈별로 배터리 용량이 다릅니다. 이번에 아이폰12 미니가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요. 이게 미니 같은 경우에 SE보다는 지금 배터리 시간이 길게 나오지만 배터리 생각하시는 분들 살짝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제품이 출시가 돼 봐야 알지만 당연히 일반과 프로가 있으면 프로에 뭔가 카메라 기능 같은 것도 더 많이 들어있고 용량도 더 큰 것도 들어가고 딱 봐도 비싼 거 사면 더 좋은 건 맞아요. 하지만 프로가 아니고 일반 12를 샀을 때도 분명히 장점이 있거든요. 대나 소를 제외하고 중중 사이즈가 동일하죠. 그런데도 무게가 일반이 25g 더 가볍습니다. 이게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스틸이라는 그 소재의 차이일 수도 있고 카메라가 프로가 하나 더 들어가잖아요. 그것도 좀 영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일반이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당연히 더 저렴합니다. 똑같은 용량을 샀을 때 프로와 일반이 지금 19만 원, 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예전에는 LCD와 OLED라는 차이점이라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정말 디스플레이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프로의 어떤 카메라 기능을 쓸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고민 안 하고 그냥 일반 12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세 개가 그렇게 필요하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카메라 두 개만 대해서 줌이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요. 얘가 망원 카메라 하나 더 있다는 차이점인데 오히려 좀 남는 느낌? 그리고 일반과 프로, 일반을 사면 안 좋은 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용량이 최대로 선택해도 256밖에 선택을 못해요. 제가 지난 1년 동안 이 아이폰 11 프로를 썼는데 512거든요. 제가 370기가 넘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브이로그 같은 걸 찍으니까 그렇게 용량이 좀 되더라고요. 핸드폰으로 뭘 정말 많이 하다 보니까 저는 256은 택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외장 메모리로 용량을 좀 추가하게 하는 방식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고용량을 쓰려면 어쩔 수 없이 프로로 가야 된다는 점도 너무 아쉽네요. 프로로 가도 512GB까지밖에 없어요. 돈 내고 아이클라우드 쓰라는 거죠. 이미 이제 아이폰 관련 영상들 다 많이 보셨겠지만 이게 유출과 좀 차이점이 있어요. 유출에는 뭐 노치도 없어진다고 그러고 120Hz 들어간다고 그러고 라이트닝 단자도 C타입으로 바뀐다고 했는데 그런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에 이 전원 버튼에 지문 인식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 아이폰도 좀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빠진 게 저는 제일 아쉬운 점입니다. 충격적인 게 이어폰 안 주죠? 어댑터 빼버렸잖아요. 탄소 배출량 줄이려고 한다고 했는데 점점 나중에는 아예 이 단자 자체를 없어버려가지고 다 무선 충전으로 바꿔버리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또 무서운 게 맥세이프라는 게 나왔잖아요. 맥세이프 액세서리 팔고 어댑터 팔고 에어팟 팔려는 심산이 아닌가. <laughs> 맥세이프가 뭐냐면 그냥 이 본체 뒤에다가 자석 같은 걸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액세서리랑 착 붙게 해주는 건데 그러면은 무선 충전기 요런 타입의 액세서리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지금 무선 충전을 하면서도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마치 이렇게 단자를 꽂고도 핸드폰을 쓸 수 있는 것처럼. 뭐 쎄한 게 뭐냐면 이번에 나온 아이폰들 맥세이프 그리고 QI 치 충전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맥세이프 액세서리가 나오면은 뭐 갤럭시 같은 데는 혹시 못 쓰는 게 아닌가. 저는 이번에 나온 액세서리 중에 좀 탐나는 게 카드 지갑이에요. 아니 삼성페이 같은 거 쓰면 되지 카드 지갑 누가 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결제하는 카드는 삼성페이 같은 데 넣을 수 있지만 아파트 출입카드 이런 건 핸드폰 안에 못 넣잖아요. 컬러 보시고 소재 보시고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어 하면 이제 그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는 카메라를 정말 최대치까지 쓸 거야 하신 분들 맥스로 가시면 되고요. 뭐 사이즈가 작은 게 좋아하면 미니로 가시면 되겠죠. 전 이 중중 중에 one pick을 뽑자면 골드 컬러예요. 골드 컬러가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일반 12는 좀 메리트가 없는 게 예전에는 뭐 퍼플도 있었고 뭐 노란색도 있었고 좀 예쁜 색이 많았는데 이번에 화이트, 블랙, 레드는 원래 나오는 거고 블루랑 그린이 살짝씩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왠지 이것도 계략일 수 있다. 프로를 많이 팔려고. <laughs> 제가 이 정리 영상은 스킵을 했지만 리뷰 영상은 최대한 빨리 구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한 리뷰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